아빠랑 놀자. 오늘은 아들이랑 같이 밥 먹었습니다. 아들이 일찍 휴가를 받았습니다.
앉아, 좀 앉아, 좀 앉아.
예, 명절이라고 일찍 휴가 줘가지고 참치 이 한 박스 받아서 그는 가지고 여기다 찌개 있더니 참치 쬐끄만 거 하나 있다고 뭐라고 얘기를 해.
아놀자.
아빠랑 놀자, 안 놀자.
아놀자.
아, 그게 아니라 아바타 문제가 아니라 영화 어, 어떤 영화
오늘은 큰아들이 명절세라고 직장에서 보내준 그 참치 캔을 넣어서 이렇게 부대찌개 만들었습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십시오. 예, 건강하시고.
큰아들은 명절에 휴가야. 응. 회사가 전체 다 놀아?
그거 몰라? 괜찮아, 안 놀지. 음, 이거 똑같은 거야. 아마 반지하서 반지하서 전체 다 놀아?
아니.
그러니까 쉬는 사람 있고 또 일하는 사람 있고 그런 거지.
발전소는 불 끄면 안 되거든.
공장도 불, 문을 닫으면 안 되거든.
아, 거기도?
어, 왜냐면 다시 와서 회사 인원 또 일을 해 따로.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 똑같은 거다고 생각하는 거야. 안 그러면 일이 안 되니까. 야, 어제 저녁에 면도하려고 하다가 깜빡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어나 부랴부랴 하고 있었구만. 아빠 차에 주한 일찍 오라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 주한이
그 광고 촬영 들어왔네.
그걸 토요일에 온다고요?
응.
피 뭉친 거 알아요?
응?
피가 굳은 거 알아요?
응.
그거 피났네.
굳었다고.
그 구석일 때는 잘해야 돼, 조심해. 너 면도기 좀 깨끗하게 청소 좀, 목욕탕에서 뜨거운 물로 청소 좀 해놔.
해. 맨날 맨날 쓰고 맨날 해.
응.
그 방수라 물로 닦아도 돼. 샤워기로 그 캡 열어가지고.
아빠 하루에 한 번씩이 아니라 맨날 할 때마다 맨날 닦아요.
열어가지고?
음.
이거 방수라는 거 알았어?
알죠?
음.
원래 거의 면도기 기본이 반, 반방수인데 앞에만 해가지고 뒤에는 원래 물 안 들어오게 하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도 맨날 그렇게 닦아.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내가 안경을 뭐 물로 닦는 거를 제일 먼저 알았거든? 나중에 그거 올라가고 그러나 진짜 그거 닦는 사람도 모르고 나는 진짜 면도기를 제일 먼저 그거 물로 닦아서. 근데 아빠가 바, 방수냐고 물어보고 진짜 내가 제일 먼저 알고 뭐 알려준 사람도 처음이야.
아유, 그랬어요? 여기다 참치 들어갔어요?
음.
아이고, 아들이 참치 좋아하니까.
근데 참치가 안 보여 문제는. 갑자기 케첩을 쳐줬대?
아들 좋아하니까 케첩을.
너도 국물 좀 떠다가 먹어. 떠다 먹던가 수저로 먹던가.
아, 먹고 있어? 아빠 고니구이 있는 거 알아요?
응?
고니구이?
고니구이?
응.
안 먹어봤어.
근데 이게 딱 한 군데밖에 없대, 유일하게 국내에서.
곱창 속에 들어간 거 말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고니구이 말 그대로 고니 구인다고요.
고니가 뭔데? 뭐야?
고니 구운다고요.
응. 응?
고니구이 그냥 고니를 구
고니가 뭐냐고?
그거 생선 대가리. 네.
생선 내장이 좀.
아 그러니까 그걸 굽는다니까?
동태, 고니?
어.
그걸 군다고?
아 근데 그게 유일하게 딱 한 군데밖에 없대 국내에서 식당에.
비싸겠는데?
그러니까 고니 그거 내장을 구워가지고 이걸 이게 전구처럼 해서 판매한대. 그거 나도 그거 얼추 본 거야 인터넷에서. 나 진짜 참치 구경을 못했어. 내 앞에 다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오징어밖에 없어서.
그죠.
참치 다 부서졌지.
거기 있네. 여기 있다. 응.
주지 뭐.
넌 여기 또 있는데 또 가져가냐?
올빼미가 은근히 조회수가 많더라, 영화.
안 좋아.
봤어?
안 볼까요?
재밌어 봐.
어제 그 아저씨들도 그렇더만.
응?
이야기더만. 어제 그, 그 일하면서
응.
사가는 아저씨다.
살짝 떨어진 거야. 먹어야 돼, 됐어.
원래 딱 떨어지고 일 초였는데 일 초 넘어서.
배부른 소리네.
아, 진짜야? 아, 진짜 이거를 거의 안 먹은 것 같아.
아, 드셔.
아빠 참치 하나 넣었어요?
응? 응, 응.
그 참치 얼마나 그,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
깨끗해.
응.
그러니까 작게 했는데.
여기, 여기 자 있어. 여기 먹어 갖다 숟가락 떠먹어서.
여기 있어. 아빠하고 둘이 나눠 먹어.
다 먹어. 밀어줄게.
아, 주한 기다려야 돼요.
응?
주한 기다려야 돼.
왜?
왜냐고요? 음. 주한이 오면은 우리 버거킹 갈 거예요.
응. 응?
버거킹.
버거킹?
응, 버거킹.
논산에 버거킹 없잖아.
작년에 생겼어요.
작년에 생겼어?
그것도 딱 십이월 달에.
어, 그래요? 어디에?
건양대학교에.
그냥 느낌? 너 갖다 먹어봤어?
아, 뭘 먹어봐요. 먹을지 모르니까 주한 기다린다는 건데. 이거 왜냐면은 이게 뭐지? 예, 뭐지? 그냥 먹으면 이게 적자래요. 그러니까 비싸 주고 먹어야 하는데 주한이가 이거를 예약인가? 뭐 그렇게 하면은 돈을 좀 내고 먹을 수가 있대요, 주한이가. 그래가지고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 안 그러면은 비싼 원래 버거킹 비싸니까 자체가. 그래가지고 이거 아빠 쉽게 말하면 아빠 비싸게 돈 주고 사 먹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인터넷에서 그거를 하면 이제 좀 이제 좀만 해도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주한 기다리는 거지. 내가 주한 왜 기다려요?
그것 때문에 기다리냐. 동생이 집에 오는 걸 기다린다고 해야지. 아무튼 형님.
뭐 누가 그러잖아. 어른들이 원래 한 해 하나 하나 지나가면은 의미가 없대. 그래서 목표를 안 세운대.
뭘 안 좋아한다고?
어, 목표를 안 세운대. 한 해 한 해 지나갈수록 똑같으니까 의미가 없대.
그래.
그냥 뭐, 말 그대로 그냥 나이만 먹는 겨. 그래서 아들이 고민 한번 하나를 해봤어. 아 진짜야, 엄청난 고민이야 나한테는. 아빠도 고민을 해봐야 돼요. 뭔지 알아요?
뭔데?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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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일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만약에 만약 광고 들으면 어쩔 거예요?
응?
광고 들으면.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아빠는 액션 엄청나게 크게 치울 것 같아. 없는 것, 맛, 맛없는 것도 맛있다고 하게 하라고 할 거고. 그런 사람이 우리 아빠.
치즈나 먹어. 왜 맛없는 거 맛있다고 해?
사람이 솔직해야지 왜 아빠가.
먹어?
우리 먹고 있어요. 나 우리 엄마한테 이런 얘기 우리 엄마 좋아할 것 같긴 한데 나는 불편이야. 아니 진짜 요즘에 진짜 거의 돈 쓸 일이 거의 없어.
당연히 쓸 일이 없어야지.
왠지 알아? 아들 작자라서 돈 쓸 일이 없어.
그래서 이번 구정 때도 돈을 하나도 안 내놓겠다는 얘기야?
응.
아이고.
뭐 매번 똑같은 구정, 매번 똑같은 나 똑같은 사람들은 뭐 뭐를 해? 그냥 집에 그냥 간단히 먹어.
엄마.
거하게 먹어서 뭐해? 살만 찌지. 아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냥 먹으면 될 걸 뭐.
집에 있는 거 어떤 거?
집에 뭐 떡, 어 떡볶이 그다.
떡볶이?
그 아니면 떡볶이 오랜만에 먹으면 되고.
너는 라면 먹으면 되고.
어, 나 라면 먹으면 되고.
왜 똑같은 사람이 건강해서 똑같은 사람 만나니까 좋은 거지. 뭘 좋아해?
부대찌개 재료 있으면 부대찌개 하나 더 만들어 먹으면 되고.
아니요, 만 원, 만 원 가지고 등뼈 만 원씩 오 킬로그램 사다가 그는 푹 과서 그냥 뜯어 먹으려고. 이번 명절에. 만 원이면 명절 보내잖아.
얘 살만 찐다고 뭐 안 먹는다잖아.
응.
돈도 안 내놓고. <laughs> 아이고 참 무서운 새.
그때 만, 만 원어치 사면 아직 오 킬로그램 가지고 네 식구씩 먹지.
그래 만 원 달라고요?
안 줬어요. 만 원 그까짓 거 아빠가 사야지.
줬다는 건 마찬가지고 기분 좋게 기분 좋게 딱 이걸로 등갈비 사세요.
응. 차라리 그 소리 안 들었구만.
그러고 돈을 줘야지.
아휴, 엄마 나 그거 하나만 묻자.
응.
나 지금 내가 어이가 없어서 멘탈이 온 게 뭔지 알아? 지금 엄마랑 옛날에 지금 완전 달라. 어떤 사람이 진짜 티비 나왔어. 근데 이거 언제 올라온 건지 모르는데 어떤 사람이 결혼 시간이 보통 하는데 애들 그거잖아. 빌린 데가 이천이야 삼천이야.
애정을.
어, 애동을 빌린 데가 이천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 사람 그거 도, 그거잖아. 밥 그거 해가지고 좌석에서. 근데 제일 비싸가 얼마인 줄 알아? 일억이야.
아유 그, 그 거기에 예비해.
엄마 꽃다발 엄마 그냥 꽃다발 있잖아. 엄마 그거 하나만 해도 한 오백억 하고 딱 날라가.
야, 절간이 가면 공짜로 준대.
에이 참 절간은 얘에게 교회 가면 공짜로 해줘. 교회에서 그 저기만 시설비만 내면.
뭘 시섭이네? 꽃, 꽃 내는 거? 꽃 사는 거?
꽃 사는 거 하고.
그래서 아들이 고민 고민을 하다가
아, 큰 교회 가면은 꽃값 아무도 받아? 그냥 해줘. 얘 이름 요한이잖아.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내가 고민을 했어. 차라리 그냥 올라가서 돈 이빨 모아가지고 그냥 베트남 가려고.
가서 이야기해서 저 이름 요한인데요. 이 교회에서 결혼식 하고 싶은데 이 꽃 같은 거 이런 거 모든 거 장식 좀 해주세요. 그래. 그럼 되지. 그럼 공짜로.
아빠 아빠 그럼 되게 욕해요.
응?
그럼 되게 욕해요.
왜 욕해?
야 그거는 보통 사람이 아닌 거니까. 응? 그런 거 올라온 거지. 거기에 멘탈이냐. 아이고 정말.
아 그래서 나는 열심히 돈 모아서 그냥 베트남 갈려.
그래요. 베트남 가.
거기서 가고 거기 결혼하고 혼신고만 하면 되죠. 진짜 그렇게 할 거야 그거?
응, 베트남을 호구로 알아, 이 새끼가. 대한민국에서 결혼 못하면 베트남 가면 결혼한다는 그 관념을 깨버려야지.
아 맞다 김 떨어진 건데.
에? 거기 가면 막 더 못해?
왜요?
에?
아 그러고 있는 돈 다 털고지.
아니, 막 대, 대한민국에서 막 못하는 애 뭐하러 막 이 베트남에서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이제.
지수하고 왔는데?
그래서 지수하고 나서 지금 잘 살고 있냐?
그래 지수는 하고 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잘 사냐고.
그래?
얘기해봐. 걔 만족하여? 걔 보면서?
아이고, 좀 살살해. 영상 개꺼 사는데 계속 하잖아.
엄마 문제를 하잖아 엄마가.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참
그 지금 마누라가 돈 벌고 있을걸?
열심히 살, 열심히 살 생각을 해.
서울 가서.
아빠랑 놀자. 오늘은 아들이랑 같이 밥 먹었습니다. 아들이 일찍 휴가를 받았습니다.
좀 앉아, 좀 앉아, 좀 앉아.
예, 명절이라고 일찍 휴가 줘가지고 참치 이 한 박스 받아서 그는 가지고 여기다 찌개 있더니 참치 쬐끄만 거 하나 있다고 뭐라고 얘기를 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이번 구정 명절 잘 보내세요. 건강하세요.
아빠랑 놀자, 안 놀자.
아놀자.